네, 안녕하세요. 평균적인 남자 평균남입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롤 한판 해보도록 하는데요. 에이피 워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템은 부패 물약 들고 시작하죠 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워윅 스킨을 적용해야 되는데 깜빡하고 그냥 시작을 해버렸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 상관없죠. 템은 <clears throat> 흡총을 먼저 갈 거예요. 흡총 먼저 가고 총검 먼저 가고, 총검과 어, 어떤 템을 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리치베인, 내셔 해서 공속으로 가도 괜찮고, 패시브가 삼 타 마법 피해니까, 아니면은 극 에이피를 가서 회복력 많이 높이는 방법도 있죠. 일단 총검은 먼저 가져야, 가주도록 할게요. 총검 가고 상대 확인해보고, 말파이트네요. 말파이트라. 에이피를 극대화해도 될 것 같고요. 공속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궁이 에이피 데미지인가요? 아니죠. 궁이 에이피 데미지가 아니고 에이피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에이피 데미지 극대화보다는 공속 섞어서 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그럼 내셔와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진다.
내셔와 총검, 내셔와 총검 가도록 할게요.
사냥할 시간이다.
<clears throat> 조금씩 갉아먹고 있죠. 리치베인도 가야겠네요. 마나가 부족해요. 부족한 마나를 해결하기 위해 가야 될 템 리치베인이죠.
First Blood.
아래에, 아래에 있네요. 가도록 할게요. 아쉽네요.
끝을 보자.
가서 잡아야죠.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잡았어요. 튈 수 있습니다. 충분히 튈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튀었죠? <laughs> 아이고, 살아남았네요. 다행이에요.
끝을 보자.
라인 밀고 가야죠. 평타 칠 때마다 체력이 회복되기 때문에 쉽게 죽지 않아요. 벌써 체력 많이 회복했어요. 이제 집에 가야죠. 집에 가서 리볼버 먼저 사오도록 할게요. 아, 예전에 가던 그 템 가야겠네요. 리볼버와 기, 가면, 체력과 재사용. 예전에 에이피 워윅 할 때 한번 해봤던 거죠.
굶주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일라이 가고 체력과 재사용을 올린 Q 데미지 극대화시키는 워윅.
재밌을 텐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셔 이빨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으니까 내셔는 가도록 할게요. 쓸모가 많아요.
저들의 뼈로 잔치를.
내셔는 쓸모가 참으로 많으니까. 내셔가 이십 퍼센트든가요?
여기서 끝을 보자.
라인 푸시 좋아요. 프리즈, 프리징 하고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답답할 거예요, 말파는. 씨에스도 못 먹고 경험치만 간신히 챙기고 있죠. 괜히 씨에스 먹을라 치면은 한 대 쳐맞죠? 요런 식으로. 아, 거리가 안 닿네요.
굶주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거 대포미니언 못 먹게 해야죠. 결국 Q로 먹어버리네요. 마나 상당히 많이 사용했죠. 이속 감소로 못 따라가요. 마나 한번 채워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씨에스 차이가 이십 개 차이.
학살 중.
좋아요. 우리 정글, mid, mid, 야스오 미드죠. 이렇게 되네요. 원딜은 씨에스가 서로 비슷해요. 또 야금야금 깎아 먹어야죠. 야금야금 체력을 깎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천둥! 아, 발동이 안 됐네요. 아쉽네요. 마나도 채워줄 겸 체력도 채울 겸.
아이고, 웹도 못 봤네요. 총검을 빠르게 가야죠. 어, 초기화 벨트 이것도 좋은데. 자, 내셔의 이빨 몇 프로인지 확인부터 해볼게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네요. 좋아요. 이십 퍼센트의 리치베인, 리치베인 하나 가지고 마법공학 벨트 이거 하나 가지면 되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총검보다 마법공학 벨트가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마법공학 벨트 먼저 갈게요. 마법공학 벨트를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가야 될 게 내셔의 이빨이죠. 내셔 후에 리안드리 고통, 총검, 리치베인 최종템이 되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아프네요. 가야죠. 어! <laughs> 어, 풀 써서 궁을 쓰려고 그랬는데 저기 걸려버리네요. 못 넘어가네요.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어허, <laughs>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있나? 저는 넘어갈 줄 알았어요.
여기서 끝을 보자.
어, 저걸 못 넘어갈 줄이야. 전혀 생각, 생각도 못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좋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미니언이 너무 쌓이니까 씨에스 먹기가 힘들어요.
학살 중입니다.
이거 레드 뺏어 먹을 수 있겠는데요? 말파이트는 여기까지 올 여력이 없어요 지금. 없네요 레드. 잘 됐네요. 가죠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네요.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말파이트가 없죠.
저들의 뼈로 잔치를.
씨에스, 씨에스나 챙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이트 없다고 찍었죠 전. 야스오가 top으로 왔네요.
여기서 끝을 보자.
여기서 내셔의 이빨을 가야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재사용부터 갈게요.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피도 안 달아요. 아프지도 않죠. 가렵습니다. 가려워요. 금방 차죠 이 정도 피는. 야스오가 사라졌네요. 저기 있네. 보호막 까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달지도 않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마나가 없네요. 고질적인 문제, 이 마나가 또.
사냥할 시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나는 이미 충분히 회복됐죠. 한 번만 더 땡기면 돼요. 도망가네요. 그럼 타워 밀어버리죠.
여기서 끝을 보자.
저도 집 갔다 올게요. <clears throat> 아, 천백 원까지는 모아야겠네요. 근데 이거 내셔 이빨을 먼저 가려고 그랬었는데 내셔 이빨을 가도 평타 때릴 일이 거의 없겠네요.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내셔 이빨보다 다른 걸 먼저 가도록 할게요. 아, 다음 갈 템은 음, 무슨 템을 갈까요? 요거에 연계할 수 있는 템 딱히 없어요. 그냥 내셔 이빨 갈게요. 딱히 갈만한 템이 없습니다. 뭔가 다른 템을 원했는데 조냐를 먼저 갈까 싶기도 한데 그냥 내셔 먼저 갈게요. 내셔 가고 다음에 바로 기괴한 가면을 가고 싶었지만 라일라이 먼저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감이 걸려야 평타도 치고 하죠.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
왜 둘 다 top에 있었죠? 어차피 한 대 치면 죽어요. 그냥 때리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이언스, 역시 사이언스. 피 하나도 안 달았죠? 풀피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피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top을 밀러 오네요. 그냥 top을 밀어버리죠.
빠르게 밀어버릴게요. top을 밀 수 있을 것 같네요. 야스오 이번엔 보스로 이동했네요. 미니언이 없습니다. 체력 회복이 상당히 빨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집으로 가야죠 이제. 안 막았으면 밀었을 텐데 막았으니까 집에 가고, 요거 완성시키고
전장의 화신.
리안드리 갈게요. 이속 감소를 위해 체력 먼저. 죽으면 안 되니까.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과연 살아남을 것인가? 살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히려 죽였네요. 압도적인데요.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잘 풀리고 있어요. 오랜만에 아주 잘 풀리는 영상 하나 나왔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쪽에 있다는 건가요? 아니네요. 그냥 레드를 먹겠다는 거네요. 레드 먹어야죠 그럼. 레드를 주겠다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야스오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laughs> 궁이 몇 개가 들어오나요? 너무 무리했죠? 너무 무리했어요. 이런 무리를. 삼십 퍼센트 조냐 가야죠. 요거 가고 리안드리 가고 템카니 조고 리안드리 조냐,
학살 중입니다.
요거는 그냥 요거 마법사 신발 가는 게 베스트겠군요.
제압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위에 세 칸 조냐로 사십 퍼센트 맞췄고, 아래, 아래 기괴한 가면과 리안드리로 이감과 마관 아주 좋아요. 여기서 말파를 죽이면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요. 더블 킬은 아니네요. 아주 좋아요. 근데 궁은 없네요. 괜찮아요. 쿨감이 워낙 높기 때문에 금방 찹니다. 벌써 삼십오 초. 공속 증가 걸어주고 Q Q Q. 여기서 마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돌아오죠? <clears throat> 줄 것 같진 않네요. 줄 줄 알았는데 안 주네요. <laughs> 조냐를 가도 되고 여기서 리치베인을 가도 되는데 선택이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냐를 가도록 할게요. 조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전설의 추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다, 리치베인이 부족한 마나를 메꿀 수 있겠네요. 조냐, 리치베인. 지금 굳이 조냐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리치베인 갈게요. 마나 부족도 있고. 어, 씨에스의 상태가? 아, 가기도 전에 끝나버렸네요. 딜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 워윅 과연 어느 정도 딜량을 달성했는지. 별로네요. 딜 꼴찌예요. 딜량 자체는 별로 안 좋네요. 그래도 충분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